아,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큰쭌TV 큰쭌 변화네. 오늘 할 게임은 바로 마인크래프트 던전스고요. 여기 이제 숨겨져 있는 바로 이런 곳에 가볼 건데 진홍빛 상림 가보겠습니다. 비밀 임무
The Crimson Forest may bloom in the dark of the Nether, but dangerous creatures thrive in this oppressive gloom.
가보도록 하죠.
Between vast chasms that split underfoot and the ancient ruins that break through the trees, you should watch every step in these woods, lest it be your last.
모든 걸음을 주의하지. 알겠습니까? 예, 여기는 불긋불긋하네. 불. 냠냠냠. 옴냠냠냠냠. 다 먹어준 다음에, 와, 여기 낸더보다 더 힘들다. 아, 잠깐만. 연상자가 한 개밖에 없네? 점프해서 넘어오고. 아파, 아파. 쏘고, 이쪽으로 가서, 여기 뭐가 있을 텐데. 뭐야. 아무것도 없네. 돌아가! 아프다. 날카로움. 45, 오, 늘었네. 잠깐만, 잠깐만, 잠깐, 잠깐. 오면 죽어, 오면 죽어. 딱 됐어. 고맙다. 그럼 가면은 아무것도 없고. 아, 이쪽으로 가라 돼 있구나. 이쪽에는 아무것도 없네. 이쪽에도 없으니까 저쪽으로 가라는 것 같은데. 선빵, 필성. 먼저 때려야 우리가 유리하지. 우와. 일단 여기까지 왔는데. 오, 잘 나온대? 이씨야, 이씨야. 왜 때려? 왜 때려? 아니, 한 번에 두 방 하는 건 좀 그렇지.
너도 잘 가라. 여긴 됐고, 여기도 애들이 많네. 랩 올라간 거 맞지 지금? 보자. 조금 조금 진짜 조금씩 올라가긴 하네. 아, 뭐 이게 다야? 아, 보물상자 나올 픽인데. 스페이스바와 3분 이렇게 계속 누르고 있으면은 이동하기 되게 편하더라고. 쇽쇽! 또 먹어준 다음에 따주고 또용. 가보자. 이쪽으로 가라 돼. 점프하면 되겠지 뭐. 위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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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야. 멀리서 있으면서 왜 때려? 아, 어디 있어 얘? 아, 저쪽에 있는데 여기 때린다고? 와, 같은 동족을 쏜다. 아기 가스 따주고 먹어준 다음에, 아이, 저리가. 이렇게 없애고. 뭐야, 나 여기 왔던 것 같은데. 도망가자. 없애고. 아, 이쪽으로 가면 되는구나. 자, 여기까지 왔다. 여기다가 하면은, 이게 뭐지? 와! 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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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오. 아, 나 화살이 없다는데? 하긴, 소모품이 하나도 안 나오긴 했어. 아틀라스 나오고. 또 해주고, 요것도 해주고. 오이용, 위잉. 아, 화살 없지, 맞다. 아, 화살 없으면 안 되는데.
이쪽으로 가야 되니까 이쪽으로 가는 것까지는 맞는데, 일단은 이쪽에 뭐라도 있냐? 얘네들 잡으면서 요거 랩도 올리고 에메랄드도 혹시 줄 수도 모르니까 뭐 확인하고 있긴 한데, 아, 없네 그냥. 아, 그만해. 자, 이쪽 올라와. 어! 뭐야 저거. 한 애가 있나. 너도 죽어라! 죽어라! 근데 네더는 좀 뭔가 미스터리하게 끝났네. 얘 그냥 돌아다니다 뭐야? 뭐야? 한 개? 뭐야? 아, 열쇠가 필요하구나. 아, 그만해. 왜 여기로 나온 거야? 아, 왜 그래, 니네. 아니, 근데 화살 그냥 진짜 한 개야? 아, 나 진짜. 와, 저걸 먹었는데 안 준다고. 그냥 해야 된다고? 여기 끝나네. 근데 어디 가긴 거야? 아, 그럼 죽여도 되겠네, 애들. 날라갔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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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 자식이 막혀있다고 자꾸 던지고 야비하게 플레이하다니. 이 복수 성공. 다 뚫고 있긴 한데. 에이!
뭐야? 아무것도 없잖아. 안 돼! 아우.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되는 게 다 사라지더라고. 이러면 이제 요것도 사라지겠지? 자, 보면은 뭐야? 이렇게 봐야 되나? 한 개 있다 뜨. 자, 없앴고 없앴으니까 이제는 뭐야? 왜 도 있어? 아, 이게 좋긴 한데 그냥 가자. 아, 뜨거워. 아, 왜 이렇게 안 죽어? 이렇게 없앴다. 아, 아파. 아프다고. 어? 오호, 날랐다. 포션도 먹고 새싹 방어구. 아, 일단 그냥 갈래. 귀찮아. 그냥 뚠다. 아스트 또 나왔네. 어, 뭐야. 와, 너무했네. 아, 뭐야. 어? 아니, 너무하잖아. 아, 애들 왜 이렇게 센 거 같지? 기분 탓인가, 세진 거. 아, 근데 애들 왜 이렇게, 여기 내 눈은 왜 이렇게 긴 거야? 엔더는 뭔가 새로운 것도 있고 뭔가 좋았었는데 여기는 좀 다 똑같아. 그때 모으는 맛 덕분에 재밌었던 거. 아, 몰라. 그냥 가. 아! 아, 야비하게 플레이하네. 거기는 이렇게 밀치지는 않은데.
됐다. 오! 와, 낙사도 지키려고 하고 있어. 너무하네. 감사. 오케이, 올라왔고. 문을 올리세요라고 되어 있네. 그리고 엔더는 이렇지는 않은데? 아니, 뭔 애들이 왜 이렇게 많이 와? 아니, 이건 좀 심하지. 와, 여기 애들은 뭐 끝없이 나오냐? 빨리 빨리 나갔으면 좋겠다. 아니, 애들이 자꾸 밀어. 올리. 아, 아프다. 밀치고 올리고 무수히 엄청 많이 나오고. 뭐야? 아, 또 있어 이거? 와, 아, 비켜. 아, 최악이다 진짜. 지오 징 끝. 징 끝이다. 아, 도망가자 얼른. 얼른 도망가. 아, 또 있어? 아, 그만해. 아니, 그만하라고. 아, 저리 가라고. 왜 멈췄냐 쟤는. 아, 그만. 아, 떨어지면 되잖아. 이렇게 해. 떨어지려면 손 되게 많이 간다. 네. 이렇게 여기까지 왔는데 거의 코앞까지 났네요. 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안녕.